각질 제거 후 반드시 해야 하는 케어는? 각질 제거 직후 피부 상태는 보호막이 일시적으로 손상되어 외부 자극이 증가되고 수분 손실이 증가해 당김, 붉어짐, 가려움증이 생기며 모공이 열려 세균 감염과 트러블 유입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피부 진정 및 보습 루틴이 최우선입니다. 진정 케어는 쿨링 마스크나 냉타올로 피부 열을 내려주고 센텔라, 알로에, 카모마일, 마데카소사이드는 자극 진정과 미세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자극적인 토너나 패드류는 절대 금지입니다. 수분과 보습 이중 루틴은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린 앰플 도포 후 크림이나 밤으로 잠금 막을 칩니다. 세럼보다는 앰플, 젤보다는 크림을 발라주세요. 오일 한두 방울을 섞으면 수분 증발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습은 양보다 층층이 레이어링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회복기 주의사항은 스크럽, 필링, 레티놀 삼 일간 중단하기, 메이크업 직후 외출 금지, 사우나 운동, 뜨거운 샤워 피하기, 선크림은 무기자차나 저자극으로 충분히 발라주기.